오늘 레이크, 레이크 나올 때마다 이제 매일 발굽을 파주거든요. 저희 말들은 모두 편자가 없어요. <clears throat> 다들 적응을 잘하고 있고, 레이크는 원래 편자가 없었어요. 원래 편자가 없는 상태로 왔고, 이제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편자가 없으니까 조금 튼튼해요. 발굽도 괜찮고, 오늘 한번 발굽 한번 파보겠습니다. 레이크는 오기, 올 때 발굽 팔 때 앞발을 잘 주지 않고 앞발 들라고 할 때 같이 앞발을 들고 <laughs> 기립을 하고 한다고 했는데, 음, 여기 와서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굽 한번 볼게요. 발 여기 밤눈을 치면 right eye라고 합니다. 이 안쪽에 밤눈을 치면 이렇게 올려주겠죠. Good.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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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니 다리야. 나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하지마 하지마. 음, 이렇게 발굽을 매일 파주면서 얼마 전에 정리를, 발굽 정리를 했어요. 했고, 지금 톱밥이 많이 껴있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Good. Good. 예. 매일 파줘도 마방 생활을 하면 괜찮아 괜찮아. 와우 와우. 마방 생활을 하면 이렇게 톱밥이 끼입니다. 이 톱밥을 잘 빼내주고, 안에 thrush, thrush라는 그 곰팡이 같은 게 시커멓게 끼어서 이 제차를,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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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제차를 망가뜨리죠. 제차가 없으면 말이 없습니다. No hoof, hoof, no horse인데 hoof이 이제 굽이죠. 굽인데 굽이 없으면 말이 없다고 하는데, 사실은 no hoof라기보다 no frog 제차입니다. Frog 깨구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제차가 없으면 말이 없는 거와 똑같아요. 네. 말 니 다리잖아, 좀 들어라. 제차가 없으면 말이 없다고 해요. No frog, no horse예요. 그만큼 제차가 쿠션 역할을 해요. 약간 고무 같은 재질인데 이 고무가 어, 발바닥이 닿으면 이게 쿠션 역할을 하는데, 이게 없으면 말이 통증을 느끼고 충격을 흡수를 하지를 못해요. 물론 뭐 제저나 이런 제벽들이 이 백선 쪽에 있는 이 제벽 전체가 충격을 흡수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플러그가 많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제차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물론 뭐 굽의 모든 부분이 다 중요하지만 특히나 중요한 부분은 이 제차예요. 제차를 제일 많이 상하게 하는 거는 마방에서 생활하는 말들은 오줌, 암모니아가 이 제차를 많이 녹여요. 이제 안 좋은, 상하게 많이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오줌은 되도록이면 매일 또 그때그때 드러내주는 걸 권장하고, 물론 똥들도 이 사이에 끼어서 어, 발굽을 많이 상하게 해요. 발굽 이쁘죠? 음, 그리고 여기 양쪽 골이 있는데 이 제차 골 이쪽이 끝까지 요렇게 조금 깊이가 있어서 찌꺼기가 이런 식으로 타고 나올 수 있도록 이 골이 명확하게 좀 있어줘야 돼요. 바도 잘 살아 있어야 되고, 요게 바예요. 발이 이쁘죠? 뒷다리는 보시면 완전 동그랗지 않아요. 약간 앞쪽으로 긴 약간 타원형이에요. 그렇게 생겼습니다. 플러그도 괜찮고 이쁘죠? Good. 자, 다른 쪽 발을 볼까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발, 발, good. 보면, 아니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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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이렇게 제차가 튼튼하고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리되어야 됩니다. 발굽 약간 동, 얘는 동그랗죠. 좀 살짝 깨졌긴 한데 어쨌든 동그랗죠. 이쁘고 뭐 특별한 까만 찌꺼기가 나오거나 하진 않아요. 매일 파주고 어, 관리해주면, 특히나 마방 관리, 마방의 톱밥 관리 잘해주시면 음, 특별한 문제가 없어요. 아, 이 다리잖아. 저희 뒷다리도 이렇게 파보시면 특별히 이 사이에 많이 껴있지 않죠. 이 골이 어, 셀프 클린을 해줘요. 이렇게 밀려나가요. 뒤쪽으로 뒤쪽으로 밀려나가서 나가서 톱밥이 젖은, 어, 오줌에 젖은 톱밥이나 똥이 이 사이에 오래 머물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해요. 셀프 클린을 해줘요. 이렇게 보시면 골이 잘 파져 있어요. 아유, 발 좀 들어라. 이쁘죠? 음, 이렇게 매일 관리해주면 아주 건강한 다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어, 직접 삭제를 저희가 하는데 삭제하는 노하우도 있어야 되겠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방, 마방의 청결도. 그 다음 이제 매일 어, 발굽을 파주면서 어, 문제가 있는 부위가 있으면 좀 처리를 해주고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